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기 원하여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종에 대한 법을 기록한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십계명을 백성들에게 주셨지만 노예 생활과 우상 숭배로 어두워져 있던 백성들은 이 원, 원대한 원칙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어 하기에 하나님은 십계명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도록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언약서라 불리는 말씀을 추가하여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서의 서론과 같은 첫 이야기가 종에 관한 법규인데, 종에 대한 언약이 중요한 것은 이제 막 노예에서 해방된 백성이 다시는 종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것인데 율법을 잘 지키면 율법이 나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이유로 종이 될 상황도 생길 것이지만 이것이 한시적인 것이 되어야 했고, 혹 종의 생활을 해도 종처럼 대우하거나 종처럼 학대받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어떤 이유로 종이 되었든지 칠 년째에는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 자유하도록 했는데, 이런 하나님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계명을 선포하면서 자신을 소개하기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고 소개했던 것입니다. 나는 율법이 나를 종에서 자유하게 해주고 종이 되지 않게 해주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까? 나는 나를 자유하게 해주는 율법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더 이상 누구에게 종으로 취급을 받거나 누구를 종으로 취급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아셨습니까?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에서 종과 주인은 착취나 지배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원리 속에 은혜와 책임과 자선이 통하는 관계여야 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주인은 종에게 아내를 주어 가정을 이루도록 돕게 됩니다. 때로 주인의 사랑에 행복해서 육 년 후에 독립하기를 원치 않고 계속 주인과 한 가족이 되기를 원하는 종은 육 절에서 주 앞에서 귀를 뚫고 종으로 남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평생 주인의 집에서 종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면 주인은 평생 그를 고용해 생활의 안정을 보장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귀를 뚫고 자유를 포기하고 주인집에서 평생 산다는 것은 평생 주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주인의 종이 되겠다는 것인데, 그렇게 하면 주인은 그를 평생 고용의 안정을 보장해 줍니다. 이렇게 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레위기 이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라고 말씀하시는 의미와 같은 내용입니다. 어, 분명 애굽의 노예에서 구원해냈는데 다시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율법의 원리대로 착취와 지배관계가 아닌 사랑 속에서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까? 나도 주님 앞에 귀를 뚫어 평생 주님의 종이 되고 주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겠다고 고백하십니까? 칠 절에 보면 다양한 이유로 인해 딸을 여종으로 팔았을 경우에는 육 년이 지나 칠 년째도 남종과 같이 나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로 여자를 종으로 판 경우는 신명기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첩으로 팔리게 되는데, 이런 혼인관계로 이어진 경우는 남자가 쉽게 여자를 버리지 못하고 평생 책임지도록 하여서 첩으로 둔 여종이 함부로 버림받는 일이 없도록 여인을 보호해주는 법이었습니다. 당시 노예보다 더 취약한 여성 노예의 인권을 더욱 세심하게 배려하는 하나님의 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팔 절에 비용을 지불하고 여자를 첩으로 들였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 동침하지 않았다면 자기, 아, 자기가 지불한 값을 받고 다른 사람에게 넘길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조건인, 조건은 외국인에게는 팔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종을 보호하는 법을 갖고 있는 하나님이 종과 연약한 자를 어떻게 취급하시는지를 이해하고, 어, 수용하는 같은 히브리인에게만 팔 수 있었습니다. 이는 연약한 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취급하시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부터 시작되는 언약서의 서두에 다양한 이유로 종이 되어도 종이 아닌 사랑의 관계로 보호하도록 하셨고 결국은 다시 자유인으로 회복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종이라도 팔 절에서는 함부로 팔지 못하게 하셨고 구 절에는 딸과 같이 대우하라고 하셨으며 십일 절에서는 결국 거저 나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가정과 직장이나 공동체에서 나와, 나와 함께하는 직장 내의 아랫사람이라 불리는 자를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사랑의 가족관계로 대하고 있습니까? 종을 부리듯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의 독립과 해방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아, 나는 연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방법대로 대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율법이 나를 종에서 구원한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리게 해주신 은혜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종이 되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종이 되는 것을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연약한 자를 진심으로 살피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